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고승리. 승리야, 큰일 났어. 네 언니가. 왜 그래? 언니 유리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것은 언니의 결혼식을 한 달 앞둔 어느 날이었다. 언니는 약혼자가 운전하는 차를 함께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했다. 약혼자가 어쩌다 사고를 일으키게 됐는지. 위험하니까 전화통화는 갓길에 세우고 해. 이러다 사고 나면 어쩌려고 그래? 제발 차 좀 세워. 언니의 약혼자는 언니가 아무리 말려도 자기 친구와 계속 전화통화를 하면서 운전을 했고 결국 전화통화에 몰두한 약혼자는 빨간 신호를 보지 못했다. 그러다 횡단보도를 건너려는 사람을 발견하고 다급하게 핸들을 꺾었는데 꺄! 두 사람이 탔던 차는 도로를 크게 이탈하면서 근처 전봇대에 부딪힌 후 정지했다. 에어백은 터졌지만 언니가 앉아있던 조수석에 전봇대가 깊숙이 박히면서 언니는 심각한 중상을 입었다. 병원 침대에서 누워있는 언니의 얼굴은 누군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부어있었고 온몸은 붕대로 칭칭 감겨 있었다. 이런 참담한 환자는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줄 알았는데 눈앞에 드라마 같은 현실이 펼쳐져 있었고 거기에 우리 언니가 있었다. 연락을 받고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간 부모님은 언니를 보자마자 엄마는 그대로 쓰러졌고 아버지는 얼굴 감싸고 숨죽여 우셨다. 운전자였던 약혼자는 팔에 가벼운 타박상, 피도 조금 났다. 생명의 위험이 있을 만큼 큰 부상을 입은 언니와 비교했을 때 그는 거짓말처럼 멀쩡했다. 의사는 안타깝게도 하반신 마비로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척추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하반신 마비는 어쩔 수 없다는 설명이었다. 그리고 언니가 겨우겨우 의식을 되찾고 조금씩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을 무렵 언니의 약혼자가 병문안을 왔다. 보통 우리가 아는 드라마에서는 내가 책임지고 평생 네 옆에 있을게, 뭐 그런 멘트를 날리지만 언니의 약혼자는 그 어떤 드라마에도 등장하지 않는 멘트를 남겼다. 장애자가 된 널 평생 돌볼 자신이 없어. 그리고 내가 동정심으로 너랑 결혼하는 건 널 더 힘들게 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결별을 선언했다. 내가 장애자가 된 건 네가 내 친구를 무시하고 운전 중에 핸드폰을 사용해서잖아. 그러니까 내가 뭘 했어. 위험하다고 그렇게 말렸는데. 언니는 그의 잘못을 질책했지만 약혼자는 다 내 탓으로 하고 싶은 모양인데 그게 꼭 그런 걸까? 내가 전화 통화하는데 옆에서 계속 위험해, 전화는 차 세우고 해. 그러면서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오히려 난 더 운전에 집중할 수 없었다고. 네 잔소리가 운전에 더 방해만 됐다고. 알아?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 때문에 차도 폐차 처분되고 오른손에 타박상 입어서 일에도 지장 있다고. 넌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건데? 내 탓을 하기 전에 네가 저지른 일에 대해 먼저 책임을 져. 차 어떻게 할 거야? 병원에 있는 동안 일도 못해서 월급 못 받은 건 어쩔 건데?
난 너무 당연한 룰을 얘기한 것뿐이야. 네가 차만 세웠으면 아무 일도 없었어. 나는 게임을 하면서도 운전할 거 다 해. 그래도 지금까지 한 번도 사고 낸 적 없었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너만 조용히 있었으면 나는 충분히 운전에 집중할 수 있었어. 이게 전부 다 너 때문이야. 그러니까 난 이 결혼할 수 없어. 내 말 알지? 결국 언니를 궁지에 몰아넣는 약혼자에 떠밀려 억울했지만 언니는 파혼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다. 그날 이후 언니의 건강 상태는 급격하게 악화되기 시작했다. 음식도 삼킬 수 없게 되어 코에 호스를 연결해서 음식을 삽입시켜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때론 히스테릭을 부리며 소란을 피워 간호사들이 언니한테 달려들어 진정제 주사를 놓아야 하는 경우도 있었다. 그런 언니의 건강 상태가 조금 호전된 것은 사고로부터 삼 주 정도가 지났을 무렵이었다. 심리적으로도 냉정을 되찾은 언니는 나는 앞으로 정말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할지도 몰라. 아니, 평생 누워만 있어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 올지도 모르고. 그런 나하고 결혼해서 평생 희생하면서 나를 돌봐달라고 하는 건 이제 겨우 스물두 살인 그 사람한테 너무 큰 짐이었을 거야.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솔직하게 말해줘서 차라리 다행인지도 모르겠어. 나도 누군가한테 짐이 되면서까지 평생 같이 있고 싶지는 않아. 나도 부모님도 힘들게 말을 꺼낸 언니의 심정이 아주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렇게 체념한 우리 가족과는 달리 전 약혼자의 부모님은 병원으로 찾아와 언니와 우리 가족에게 한바탕 난리를 쳤다. 난리를 친 이유를 간단히 말하자면 이미 취소한 결혼식에 들어간 비용을 우리 보고 다 변상하라는 것이었다. 정말 너무들 하시네요. 파혼 얘기는 그쪽에서 꺼낸 말이에요. 우리 애는 결혼할 의사를 끝까지 갖고 있었고요. 아직 상태가 불안정한 언니를 대신해 부모님이 나서서 상대 쪽에 반론을 했지만 그쪽에서는
파혼을 하게 된 원인 제공을 한 건 당신들이야. 오죽하면 파혼을 하자고 했을까. 결혼을 한 달 앞두고 반신불수라니 누구 자식 앞길을 막으려고? 이건 결혼 사기나 마찬가지야.
난데없이 찾아와서 막말을 던지는 사람들 앞에 결혼 사기라니! 그때까지 상대 쪽에 지지 않고 강하게 맞섰던 엄마가 양심도 상식도 없는 그들의 언어폭력 앞에서 억장이 무너진 듯 피눈물을 쏟아냈다. 바로 그때였다.
뭐야?
아빠! 그때까지 빈 껍데기처럼 우두커니 서 있기만 하던 아버지가 갑자기 외마디 말을 내뱉으셨다.
당신들 말이야. 조용히 들어주니까 여기가 어디라고 할 말 못할 말 마구짓거려. 당신들이 인간이면 누구 때문에 우리 딸이 저렇게 됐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 사과는 못할 망정 뭐가 어째?
항상 조용하던 아버지가 한번 화를 내자 누구도 함부로 말릴 수 없었다.
내 딸이 뭘 잘못했어? 우리 딸은 피해자야, 피해자. 잘 들어. 내가 당신들도 똑같이 당하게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여기서 어서 나가.
아버지가 마치 선전포고하듯 단호하게 나오자 상대방 쪽 어머니가 이건 협박이야, 협박! 이라며 덜덜 떨면서 경찰을 불렀고 이어서 경찰이 병원으로 달려오는 대소동이 벌어졌다. 큰 소리를 내던 아버지는 경찰들에게 제지를 당했고 상대 쪽 부모들과 함께 경찰서로 연행됐다. 하지만 아버지는 소리를 치긴 했지만 주먹을 휘두른 건 아니었기 때문에 다친 사람도 없었고 전후 사정을 다 들은 경찰관은 아버지를 곧바로 훈방 조치했다. 어쨌든 경찰까지 달려오는 상황이 되고 나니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났고 약혼자 직장에까지 자세한 사정이 알려지면서 입장이 곤란해진 것은 오히려 그쪽이었다. 약혼녀를 태우고 안전부주의로 사고를 일으켰고 후유증으로 장애를 얻은 약혼녀를 버린 것도 모자라 돈까지 요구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회사에서도 일가 친척들 사이에서도 양심도 상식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비난을 듣게 되었다. 친척들에게는 집안 망신이 따로 없다라며 욕을 먹었고 그 중에는 연을 끊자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한다. 친척들 앞에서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나서야 연을 끊자는 말은 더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로 친척들 모임에 아무도 부르는 사람이 없다 보니 결국 연이 끊어진 거나 마찬가지인 처지가 되었다고 한다. 전 약혼자는 사람을 태우고 안전부주의 운전을 하다가 중대 과실치사 사고를 낸 죄로 운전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으며 벌금형도 떨어졌다. 그리고 전 약혼자의 부모들이 경찰을 부른 후 경찰에서 전 약혼자가 다니는 회사에 연락을 취함으로써 이 사고가 전 약혼자 자신의 교통위반에 의한 사고였다는 것이 낱낱이 알려졌다. 전 약혼자는 사고 원인을 회사의 다른 내용으로 보고했었다고 한다. 전 약혼자가 다니던 회사는 사측에 따라 징계 처분을 내렸고 곧바로 퇴출당했다고 한다. 이런 후폭풍을 맞으면서 전 약혼자 가족들은 전보다 더 강하게 우리 가족에게 앙심을 품었고 반년 정도가 지나서 다시 경찰이 달려오는 사태가 또 벌어지고 말았다. 그렇게 한동안 부딪히다가 어느 시점부터 잠잠해진 뒤로는 아예 볼 일이 없어졌다. 그리고 그럭저럭 평화로운 시간이 찾아왔다. 그런데 그 사고로부터 삼 년이나 지난 어느 날 언니의 전 약혼자로부터 한 통의 메일이 날아왔다. 이게 뭐야? 메일을 읽고 나서 언니는 몹시 당황스러워했다. 언니 왜 그래? 이것 좀 봐봐. 언니가 보여준 메일을 읽어보니 정말 토 나올 정도로 역겨운 내용들이 쓰여 있었다. 오랜만이야. 요즘 통 연락이 없던데 듣자 하니까 너도 많이 좋아졌다면서? 내가 이렇게 연락을 한 건 유리 네가 뭔가 좀 오해를 한 것 같아서. 우리가 비록 파혼은 했지만 연인 관계를 끝내기로 한 건 아니잖아. 네가 통 연락이 없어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너 설마 진짜 연인 관계도 끝났다고 생각했던 거야? 이제 오해 풀고 지나간 일은 지나간 거니까 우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잘 만났으면 좋겠어. 알았지? 라는 내용이었다. 분노를 넘어서 역겹다 못해 구역질이 나올 것 같았다.
사실 언니는 지난 삼 년 동안 몇 번이나 수술을 받고 고통을 견디며 열심히 재활치료를 받은 결과 목발을 짚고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장거리는 아직 무리지만 건강을 회복한 상태였다. 직장에도 복귀했고 수입도 안정적이었다. 이런 언니의 상황을 전 약혼자가 우연히 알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 고통을 견디고 건강을 회복한 언니는 전보다 훨씬 빛나는 무언가가 있었고 더 예뻐 보였다. 그런 얘기도 들었을지도 모르겠다. 언니는 전 약혼자에게 근데 누구시죠? 사실은 제가 삼 년 전에 사고를 당한 후유증으로 기억을 상실했거든요. 혹시 저랑 알던 분이라면 죄송한데 저는 그쪽이 누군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또 최대한 기억을 떠올리려고 했지만 인간 말종이었던 남자와 약혼을 했었다는 기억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런 사실이 없었던 것 같아요. 따라서 혹시 다른 사람과 저를 착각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라고 답장을 보낸 후 곧바로 차단을 했다. 언니는 이미 그 사고의 악몽을 다 이겨낸 상태였기 때문에 다행히 이번에 받은 메일도 그렇고 그때 있었던 일도 가볍게 웃으며 넘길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